우리 대화하다가 상대방이 무언가를 간과하고 있을 것 같을 때, 야, 근데 이걸 좀 생각해봐. 이렇게 콕 집어서 떠올려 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우리 그럴 때 think of, think of. 뭐뭐를 한번 생각해봐. 이렇게 친구한테 remind를 시켜줄 수 있거든요. Think of 뒤에 명사가 오면요. 명사 좀 생각해봐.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비용을 생각해봐. 비용은 영어로 expenses. 그래서 think of the expenses. 야, 이걸 여기 와서 포기한다고? 우리 들어간 비용을 생각해봐. Think of the expenses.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겠고요. 다른 면을 생각해봐. 이 한 측면만 보지 말고 다른 면도 좀 봐봐. 이렇게 친구한테 한번 짚어줄 때 think of the other side. Think of the other side. Other 이 표현은요, 우리 모음 소리이기 때문에 the 대신에 the라고 발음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Think of the other side. 플러스 패턴 볼게요. 우리 think of 계속해서 응용해 볼 건데요. 아, 뭔가 좀 떠올리고 싶은데 잘 생각이 나지 않을 때. 아, 기억이 안 나. 나 떠오르지가 않아. I can't think of. I can't think of. 이 패턴 외워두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는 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I can't think of her name. 아, 더 이상 좋은 생각이 안 떠오르네. I can't think of a good idea. I can't think of a good idea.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 can과 can't 발음 헷갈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우리 맥락으로 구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소리에도 분명 차이가 있거든요. 할 수 있다. can이 들어갈 때는 그냥 I can, I can 이렇게 후루룩 지나가고 뒤에 동사가 강조되는 경향이 있고요. 반대로 뭔가를 못하겠다라고 할 때는요. I can't, I can't. 이 can't 자체를 강조해서 발음하는 경향 꼭 기억해 주세요. 패턴 바로 확인하기로 복습도 잊지 마세요.
패턴 바로 확인하기.
Think of.
그 비용을 생각해봐.
Think of the expenses. Think of the expenses.
다른 면을 생각해봐.
Think of the other side. Think of the other side.
부작용을 생각해봐.
Think of the side effects. Think of the side effects.
I can't think of.
난 그녀 이름이 생각이 안 나.
I can't think of her name. I can't think of her name.
난 좋은 생각이 안 떠올라.
I can't think of a good idea. I can't think of a good idea.
난 그 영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나.
I can't think of the title of the movie. I can't think of the title of the movie.